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상담사 구세주입니다. 오늘 포스코인터내셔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장 마감이 됐죠. 자, 금요일에도 불구하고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자, 육 퍼센트대에서 지금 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거의 꽉 찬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좀 자세하게 보시면, 자, 이 검은색 선 있죠. 자, 이게 중요한 자, 장기 이평선, 자, 일 년선인데, 자, 일 년 동안의 가격 평균을 이 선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그러면 자, 일 년선 밑에 있으면 뭐예요? 자, 저평가 구간이고 매수 기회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과거의 차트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그죠? 자, 일 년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계속해서 지금 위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시세가 나왔죠. 자, 그리고 밑에서는 저평가 구간이고 결국엔 여기서부터 자, 이런 시세가 다시 나왔는데, 자, 일 년선 밑으로 갔다가 저평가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돌파하니까 슈팅이 나오고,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밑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자, 두 번째 슈팅이 나오면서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좀 매수 대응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매수, 그리고 다음 주에 자, 어떤 이슈가 있어서 여기서 트리거가 돼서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지, 자, 이거를 제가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텐데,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요. 영상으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더 많은 주주님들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도록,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기본적으로 이때 주가 올랐을 때는 이차전지 때문에 올랐고요. 자, 이때 주가 상승했을 때는 대왕고래 프로젝트 때문에 올랐습니다. 자, 결국엔 지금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지금 주가가 엮여져 있는데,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때, 자, 결국에는 대왕고래 프로젝트, 그리고 플러스 지금 천연가스, 자, 그리고 석유, 자, 이런 에너지 관련해서 계속 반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 지금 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자, 러시아가 자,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계속하고 있었죠. 자, 지금 러시아가 기습을 받으면서 이 본토가 공격을 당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우크라이나가 어딜 점령해요? 이 가스 계측관이 있는 지역을 점령을 하면서 지금 가스관을 지금 잠그네 만에 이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러시아를 통해서 유럽으로 지금 가스관이 가고 있는데, 이게 끊기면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지금 타격이 엄청나게 심해지겠죠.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망을 어떻게 하냐면요. 자, 만약에 잠그면 여기서 지금 천연가스 가격이 자, 삼십 배나 급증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잠근해 만에 지금 이 얘기만 해도 자, 이십팔 점 오 퍼센트가 지금 한 달 사이에 급등을 해버렸는데 팔 개월 만에 최고가죠. 자, 그런데 실제로 잠궈버리면 자, 삼십 배가 폭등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엄청난 타격이죠. 자, 그랬을 때 이 가스값이 급등을 하면서 에너지 관련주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중동 지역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이란이랑 이스라엘의 이 전면전이 만약에 이뤄지게 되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자, 지금 이 석유, 자, 이 석유 값이 올라가는데, 자, 열한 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전면전으로 가면. 자, 그런 보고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석유 에너지, 자, 지금 천연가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급등을 해버리면요. 자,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서 이 관련주들이 당연히 자, 수혜를 받겠죠. 자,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지금 이천조의 경제성 가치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 여기서 뭐 열 배 오르고 삼십 배 오르고 어떻게 되겠어요? 자, 얘도 같이 오르겠죠, 평가가. 그랬을 때 지금 대왕고래 관련주들도 그만큼 주가가 반등에 지금 큰 트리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자, 워렌 버핏이 어떻게 됐어요? 애플 주식을 다 팔아버렸잖아요. 자, 오십 퍼센트 이상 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또 비와이디 전기차, 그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 다 팔아버렸습니다. 자, 그리고서 산 게 뭐예요? 옥시덴탈. 자, 미국의 석유 에너지 기업인 옥시덴탈만 유일하게 지분을 계속 꾸준하게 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지분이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게끔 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 자, 미국의 에너지 기업인 옥시덴탈을 워렌 버핏이 거의 몰빵하다시피 사고 있는데, 자, 왜 살까요? 결국에는 이 에너지 쪽에서 다시 한번 큰 기회가 자, 온다. 그죠? 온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워렌 버핏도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결국에는 지금 에너지 쪽에 자, 엄청난 퍼펙트 스톰이 한번 온다라는 거. 자, 그랬을 때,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주가가 정말로 크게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거고요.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서 이번 팔월 달에 자, 나올 수 있는 이슈가 지금 세 가지가 있죠. 자, 아람코 에니, 자, 투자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주관사 선정이 이번 팔월 달에 진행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세계 지질학회, 자, 부산에서 칠천 명이 모여서 지금 학회가 이루어지는데, 그 중에 지질학회에서 이 지질 전문가 사십 명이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서 자, 다각도로 다시 한번 자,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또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거. 자, 팔월만 하더라도 지금 크고 작은 이슈가 있고요. 여기에 두 개의 이 전쟁에 대해서 리스크가 지금 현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저평가 구간에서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대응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일 년선 밑에서. 아직 돌파를 안 했기 때문에 자, 얼마든지 대응 가능한 이 매수 구간에 있고요. 제가 같이 공유 드릴 거고, 또 올라갈 때는 자, 이 목표가는 무조건 단기적으로 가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구만 육천칠백 원 이 역사적인 고점을 돌파를 분명히 자, 할 겁니다. 자, 돌파를 하려고 지금 추세를 꺾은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지금의 이 이슈라든가 이런 재료 사이즈를 봤을 때, 자, 분명히 돌파를 하고 여기서 고점을 자, 계속해서 높여 나갈 겁니다. 자, 얼마까지 갈 수 있냐? 자, 이 고점 돌파하면요, 저는 삼십만 원 간다라고 보여져요. 자, 최소한 이 정도는 가야 가성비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무조건 이거 돌파하면 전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그 이상도 간다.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해서 지금 투자 관련해서, 자, 지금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자, 민간 기업 중에서는 우리나라 국내 민간 기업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기업이잖아요. 경력, 경험도 많고 이전에도 이 대왕고래 이전에 이 동해 가스전 때도 칠 대 삼으로 자, 지분을 가져갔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자, 지금 해외 투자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이 중에 우리나라 국내 투자를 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분명히 참여를 할 거라고 보여주고요. 참여를 했다. 그리고 얼마를 투자했다. 지분을 어떻게 가져갔다라고 하면 이때부터는 지금 주가가 못 말려요. 이때부터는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 계산하는 부분에서 기대감 미리 끌어와서 주가 급등할 수 있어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은 일단 기본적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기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지금 대응을 잘 하셔서 여기서 수익을 꼭 쌓아 가셔야 되는데, 자, 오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 가면 어떻게 돼요? 자, 여섯 배죠. 자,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도 이 정도입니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금으로, 자, 계좌를 두 배에서 자, 세 배는 자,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기회가 왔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해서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끌고 가면서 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최종 목표가까지 여러분께 같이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 공유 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같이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 여기다 내용을 넣어놨는데, 자, 이거를 보시면은 이 안에 자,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 영상으로 말씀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 여기 넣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족보 필요해서 같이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인터라고 문자 주세요. 자, 함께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신 분은 자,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번 인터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족보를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는 방도 있습니다. 링크도 같이 자, 무료로 전송을 드릴 건데, 자, 입장하실 분들은 인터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족보와 함께 지금 요 링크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둘 다 무료입니다. 자, 그랬을 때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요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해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들 계속 트래킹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타점 같이 공유드리고 있고 중요한 내용들 코멘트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훨씬 대응하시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수 있는 분들은 무료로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입장할 수 있게끔 승인 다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족보 관련해서 받으실 분들은 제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입장을 안 하시더라도 이것만 확인하셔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위에 번호로 자, 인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요 자료 보내드린다는 거. 그래서 수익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요, 구독과 이 좋아요 이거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저희 채널이 성장을 하고요. 저도 유튜버로서 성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많아질수록 저도 실버 버튼도 받고 골드 버튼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포스코인터내셔널 수익을 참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따로 다뤘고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다룰 수 있는 거 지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텐데, 자, 최근에 장이 좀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단기 단타 관련해 가지고 문의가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백만 원으로 지금 오 개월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평생 무료예요. 자, 들어오실 분들은 지금 참여라고 문자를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자를 주시면, 자, 들어오시면 당일 주도주 단기 단타 종목 관련해서 자, 한 개에서 세 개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하루에 매일같이 자, 적어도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자, 누적으로 오 퍼센트 복리 수익을 쌓아가고요. 월 수익 이제 백 퍼센트를 만들어 드릴 건데, 자, 투자금 백만 원부터 시작이 가능합니다. 자, 입장을 하셔서 백만 원부터 참여 가능하신데, 자, 들어오시게 되면요. 자, 첫 달에 자, 백만 원으로 수익 백 퍼센트를 수익금 백 퍼센트를, 수익률을 백 퍼센트를 내드려서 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을 만들 거고요. 이 개월 차에는 이백으로 사백만 원 만들 거고, 삼 개월 차에는 다시 사백으로 팔백을 만들 거고요. 사 개월 차에는 다시 한번 백 퍼센트 수익을 내서 천육백을, 그리고 대망의 오 개월 차에는 천육백으로 삼천이백만 원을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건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요. 자, 우리가 투자금이 백만 원이죠. 소액입니다. 자, 소액이기 때문에 자, 지금 몰빵을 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금과 함께 다시 한번 투자를 해서 또 수익을 내고 또 수익금으로 또 수익을 내서 이렇게 복리 효과를 계속 최대한 가져가면서 이 스노우볼 이 효과를 극대화시킬 건데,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중간에 자, 수익금을 인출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언제 그럼 인출해요? 자, 일 개월, 오 개월 차까지는 인출하지 마시고 육 개월 차부터 수익금이 삼천이백만 원, 자, 삼천이백만 원 이상 달성이 되면, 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금을 자유롭게 인출하셔서 여러분들 생활비에도 보태 쓰시고, 또 그동안에 또 하고 싶었던 분들, 또 뭔가 또 사고 싶었던 거 있으시면 또 여러분들 생활에 보태서 또 주변에 도움 줄 수 있는 부분들 있으면 또 도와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윤택하게 좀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 노후 준비, 그쵸? 이 노후 준비 관련해서 이 노후 자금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투자금 백만 원으로 내가 오 개월 동안 지금 여기서 인출하지 않고 여기서 한번 해볼 수 있다. 계속해서 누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자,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무료로 지금 텔레그램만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방에 이 프로젝트 방으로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분들은 참여라고 입장해 주셔서, 자, 분명히 가능합니다. 자, 하루에 오 퍼센트 왜 가능하냐면요. 자, 지난주 같은 경우에도 시장 안 좋았을 때, 자, 코로나 확진자 수 여섯 배 이상 증가하면서 뭐가 왔어요? 자, 진단키트 관련해서 씨젠으로 수익 굉장히 많이 받고요. 자, 해리스 후보 트럼프 또 제끼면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해리스 후보 관련주로 오성 첨단 소재, 마리아나 관련주, 자, 얼마나 갔어요? 플러스 일 퍼센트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 엄청 많이 줬습니다. 자, 그리고 벤츠에서 전기차 화재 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중국산 배터리 쓰고 있다. 그래서 이 전고체 배터리가 부각이 됐는데, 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레몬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지금 많은 종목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화공영도 지금 땡건설 때문에 또 갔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매일같이 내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분명히 가능해요. 그래서 와서 한번 해보실 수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참여라고 해서 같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해서 정보를 받으실 분들은 인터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두 개 다 문자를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자료와 지금 방, 지금 입장을 하실 분들은 무료로 자, 들어오시고요. 참여 문자 주신 분들은 자, 이쪽은 계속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비중 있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보시는 거고요. 여기는 매일같이 지금 단기, 단타로 소액으로 누적 수익 쌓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이해를 하시고 참여하실 분들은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라서요. 최대한 여러분들 대응하시고 수익 가져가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여러분들 정말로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금요일장 자, 한 주간 수고 너무 많으셨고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 기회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응원 드릴 테니까요. 자, 좋은 기회 많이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 문자 안 주신 분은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번으로 자, 용기 내셔서 여러분들 문자 주시고 행동하셔가지고요. 같이 해보시길 적극 권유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